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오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에 대한 말씀을 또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신다고 하는 그 말씀이 제자들에게는 근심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는가 근심하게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것이 유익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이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 제자들에게는 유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성령이 오시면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하고 계시는데요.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세 가지 일을 하시는데 첫 번째는 죄에 대해 말씀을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는 어떤 죄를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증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즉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알려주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영생의 길, 구원의 길 가운데는 나갈 수 없다. 그러니 죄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증언하실 때에 예수님을 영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성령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의는 무엇일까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그것을 의라고 여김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고 성취되었을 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하는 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는 약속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된 것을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즉 성령께서 오셔서 의에 대해서 말씀하신다고 하는 것도 결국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셨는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성령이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세 번째 심판에 대한 말씀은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금은 너희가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앞으로 성령이 오시면 진리의 성령이 너희 가운데 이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다시 보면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은 임의대로 자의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죠. 예수님이 자의적으로 말씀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보이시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성령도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고 결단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의 세례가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성령이 오셔야, 그 성령의 세례를 경험해야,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아 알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니 어떤 특별한 사람만, 어떤 선한 능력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만 성령의 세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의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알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앞에 구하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해 달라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해 달라고, 진리의 성령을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이 오실 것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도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날마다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느 곳에 있든지 성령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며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 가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언하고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며 몸이 연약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지켜주셔서 강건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